찌꼬꼬 찌꼬꼬. 私にまたがりなさい。 야! <laughs> 私、ナースで飛びます。 저 가지를 타고 납니다.
チョコ食べます？
와, 飛んでる落ちる。こなすよ。よく聞くがよい。そなたにナースを受けた。
チョコ食べます？
난 친구가 알려주기 전까지 이오택이 좋은 줄 알고 5성 이오택만 강화해서 max 10강만 12개.
이거 <laughs> 뭔 게임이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このゲームは 아, 아니 미친 로그인 보너스도 있어? 아니 이럴수가. 이거 화면을, 그러니까 게임 화면을, 그러니까 뭐라 그러지? 모니터를 저거 뭐냐 기울여가지고 애를 움직여야 되는데 내가 움직일 수가 없어 지금. 가지를 던져. 뭐야 이거 강화? 강화도 있어? Oh my god! 이럴수가.
강화도 있잖아. 보스몹인가? 와, なんか強そうなのが出てきた. 보스級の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모르겠어. 보스와 세간 직간 뭐야 이거? 제한 시간 이내에 쓰러뜨리지 않으면 공격당한다. 나 개강한데? 슈팅 게임이야, 슈팅 게임. 슈팅 모바일 게임. 근데 왜 하필이면 가지야 왜? <laughs> 이거 구매를 해야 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세상에 코스튬도 있어. 현재 저의 가지 데미지가 9뎀입니다. 이거 근데 이거 약간 그런 뭐냐, 예전에 유행했던 게임 있잖아요. 쿠키 클리커인가? 그런 게임 같아. 그런 게임 같은 그런 게임이야. 그리고 아까 제가 잘못 해석했는데 그 핸드폰을 이렇게 기울이면 얘가 움직이는 그런 게 아니라 그 가로로도 게임을 할 수 있고 세로로도 게임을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인가 봐요. 아니 쿠키런 말고 그냥 클릭만 하면은 되는 그 게임 있잖아. 저 계속 계속 누르고 있어요 이거. 쭉 누를 수 없어. 쭉 누르면 안 돼. 쿠키 클리커. 근데 얘네들은 공격을 안 해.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를 가지를 계속해서 레벨업을 해야 돼 이렇게. 오, 내 가지 완전 강해. <laughs> 잠깐만, 유튜버다. 가운데 티셔츠 Youtube 티셔츠 그리고 있어. 아, 이거 나야? 아씨. 뭐야 이거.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1억 뷰! 가차망한 나기사. <laughs> 아, 개웃기네 게임 진짜. 이거 은근히 중독성 있는데?
다음은 무슨 보스냐? 아이, 또 교장 선생님. 오케이. 가지 레벨 50레벨이 돼야지 두 번째 거를 강화할 수 있어. 미친. 걔 노가다 게임이야 이거. 잠깐만. 오, 오케이. 오! 오오오오오. 아니 이럴수가. 두 개로 날라간다. 잠깐만. 와, 데미지 두 배로 날아가. 데미지 두 배로 들어가. 개꿀 개꿀 개꿀. 가지 먹였음. 아, 가지를 먹였기 때문에 얘가 이제 동료로 되는 건가? 동료가 됐다. 우사빈가 나카마니 났다. 오, 뒤에서 뭔가 이렇게 던져준. 1일 미션 있어, 미친. <laughs> 1일 미션이 있어. 아, 지원 사격이 약간 좀 애매한데. 데미지 늘려. 또 나타났어. Youtube 그만하세요. 아니요, 메인 화면 이거 아니고 바로 시작하면은 게임 시장도 있어야 될걸? 마지막 보스까지만 한번 해보자. 괜시리 궁금해져. <laughs> 괜시리 궁금해져. 지금 위에 보면은 스테이지 앞으로 이제 4개 남았거든요?
얜 또 뭐야? VR? 어? 와르스노 카오시데르. 아, 되팔이? 이런 싸가지 없는 이 되팔렘 자식! 되팔렘 자식 죽어! 나쁜 놈들을 잡는, 어? 정의의 게임이구만. 야, 히오스보다 타격감 좋은데? 다른 쪽이요? 아, 이것도 할 수 있네. 근데 이거 지금 하는 것보다는 일단 가지 레벨업이 제일 가지 레벨업이 좋아. 가지 레벨업부터 해야 돼. 얜 또 뭐야? 아르키 스마폰데 슈라이오 자마스르. 뭐야 이게? 걸어다니면서 핸드폰을 해가지고 앞을 보지 않는 싸가지 없는 동행자다. 이런 나쁜 녀석. 길을 걸을 때는 이어폰을 빼고 앞을 보라고 이 자식아. 제가 밖에서 하는 행동이라고요? 나는 밖에 안 나가서 괜찮아. 잠깐만 강화 좀 하자. 님들 근데 이거 은근히 재밌어. 은근히 재밌어. 역시 게임은 간단해야 된다니까? 와, 내 가지 330댐이야 지금. 개쎄 개쎄. 슬슬 슬슬 강해졌어 애들. 약간 예전에 그 슈팅 게임, 그 드래곤 슈팅 게임 하는 것 같아. 한국 국산 게임. 저 강해졌습니다. 저 두 손으로 누르고 있어요. 그야말로 가지 그 자체야. 아, 손 아파. 아, 손에 쥐 온다. 아.
뭐야 얘. <laughs> 민폐 끼치면서, 민폐 끼치면서 셀카를 찍는 영영이야. 어? 아주 나쁜 자식이지. 간다! 그렇지! 꿀잼. 또 있어? 아니 미친. 어? 뭔가 얻었다. 가차 티켓 얻었어. 가차 하러 가자! <laughs> 가차. 베레모를 얻었다. 아, 내가 안 고르면 이렇게 되네. 오, 나스커터 스킬 효과 5%. 나스커터라고 하는 스킬의 효과가 플러스 5가 붙네요. 이거 아닌데? 이거는 나스, 그냥 나스인데? 잠깐만, 조금만 이거 50레벨까지만 만들고 이거 스킬 개방 한번 해보자. 780개 필요해? 됐다. 오야? 나스 카미사마노 요스가 나스 빔이 되었다. <laughs> 이건 뭐야 이거. 나스빔! <laughs> 아, 게임 개웃기네 이거. 아, 재밌네 이거. 뭐 다른 거 없나? 어?
이마스그 영채석. 현재 스테이지에 있는 뭐 3만을 부여한다? 이게 뭔 소리지 모르겠네. 오토 탭. 1시간 동안 뭐야? 1시간 초당 10회 자동으로 터치한다. 아니 이런. <laughs> 야 잠깐만, 이거를 30개로 판다고? <laughs> 한번 써볼까? 편안. 초당 10번 데미지. 이대로 1시간 동안 키면 돼, 미친. 게다가 더 좋은 거는 강화하면서도 때릴 수 있어. 얜 또 뭐야? 역시 음악은 국가가 허락한 유일한 마약이지. 이거 완전 리니지 아니냐 이거? 약간 지켜보는 이거 그냥 그런 게임이에요, 그런 게임. 아, 한 방에 이렇게 10렙씩 올릴 수도 있네. 와, 100렙 올리려면은 7,500만이 필요하고, 야, 이거 나습이면 얼마나 필요한 거야, 미친 게임. 알겠습니다. 아, 재밌긴 한데 진짜 간단하게 하면은 재밌을 것 같은 그런 게임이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일본어로 가지라고 치면은 나오는 게임입니다.